충북의 관광지를 소개하겠다며 만든 충북 톡톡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연간 앱 이용자 수가 이백여 명에 불과한 데다 그마저 일 년 전보다 급감했습니다. 또 다른 관광 앱인 충북 나드리와 기능이 겹치는 데다 사용자의 관심을 끌만한 내용을 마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려 중엽 큰 장마가 생겨 강원도 정선에 있던 세 개의 봉우리가 이 자리까지 떠내려왔다는 이야기가 돌았어요. 바로 도담 삼봉을 말하는 것이죠.
블로그나 네이버, 인스타그램 같은 걸 보면 좀 더 재밌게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는데 이건 너무 딱딱한 것 같습니다.
결국 충북 나드리와 통합하기로 방침을 세웠지만 추가 예산이 필요해 폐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선 시군도 주민과 소통을 하거나 주민 편의를 위한다며 앞다퉈 앱을 만들었지만 이용자가 없어 폐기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공공앱의 기능과 역할을 모바일 인터넷으로 대신할 수 있어 활용도와 필요성마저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개발 후 관리도 문제입니다.
유지보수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업체가 연락 두절이라서 도저히 운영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와가지고 폐기하는 걸로. 네. 왜냐면 이제 앱을 개발한 업체들이 대부분 영세해요. 그 규모가.
공공앱이 필요성과 수요에 대한 충분한 검토 없이 만들어지면서 대부분 제 기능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구병입니다.